네, 정부가 이번 달부터 소화전 근처에 차를 세울 경우 과태료를 두 배 올려 팔만 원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. 화재 진압을 원활하게 한다는 취지인데 과태료를 징수하는 서울시의 행정 때문에 무용지물이 됐습니다. 배상윤 기자입니다.
서울 도심의 한 골목, 트럭 한 대가 소화전 앞에 서 있습니다. 소방관이 소화전 주변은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설명하자 차주는 생계가 우선이라고 대답합니다.
먹고 사는 것이 우선이니까 그게 발목을 잡고 그러지 말아야지 이제는.
또 다른 골목엔 매립형 소화전 위에 차가 세워져 있습니다.
진짜 죄송합니다. 몰랐죠. 근데 이거를 본인들이 잘, 아, 저기, 잘 모르지 않아요, 사람들이?
이렇게 차량이 소화전 위에 있으면 불이 났을 때 물을 끌어올 수가 없습니다.
전혀 소화전을 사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제일 치명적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.
이번 달부터 정부는 소화전 인근에 승용차를 세우면 과태료 팔만 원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. 기존 사만 원에서 두 배가 오른 건데 서울시에선 여전히 사만 원밖에 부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안전표지가 있는 곳에서만 인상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데 서울시가 표지판을 단 한 곳도 설치하지 못한 겁니다.
예산을 이제 반영을 못하는 거죠. 만약에 빨리 한다면 추경을 하든지 뭐 안 되면 내년에 해야죠.
과태료 인상도 마뜩잖은데 늑장 행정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배상윤입니다.